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하자. 생존 게임이랑 에프피에스 게임 위주로 하고 있는 종게임 스트리머 독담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와,
와.
와.
와,
안녕하세요. 유튜브에 귀염과 섹시함을 맡고 있고 트위치에 멋짐과 잘남을 맡고 있는 푸카폭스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우,
아, 안녕하세요. 주로 저제 방송을 하는 하나라입니다.
와.
와우.
안녕하세요. 저 심심해서 방송 키는 헤롯이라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우.
아.
죽어라. <laughs>
어,
안녕하세요. 저는 열아홉 살 스트리머 후유라고 합니다.
자, 오늘 할 게임 래프트고요. 생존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모아서 생존하는 그런 게임이죠. Let's go!
이거 잠시만요. 역할을 분담하자. 어.
네.
이거 아까 어, 나라님이 낚시하신다 하고 식량하신 건데 내가 제작하고 제작이랑 연구는 내가 할게.
나이
그러니까 푸카 너 그거 해.
어, 어.
너 그거 탕 만들어가지고 상어 좀 패라.
그럴까? 어, 어,
다 같이
아,
그게 물 들어간 거 좋아하는 거 말고 상어 좀 패라 그러면.
어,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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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앞에, 앞에 섬, 앞에 섬, 앞에
이거
앞에 섬 있다.
섬.
그냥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어, 못한다고 뭐 그럴 필요는 없고요.
이거 누가 여기 남아가지고 부비부비 좀 해주세요. 여기서 이거 이거 R 눌리면서 부비부비 좀 해주세요. 이 섬에서 못 나가게.
거의 네.
E 말고 R.
R 눌렀어요.
R. 아니 이거 그냥
<laughs> 아까 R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나 배고파요. 배고파요.
배고파요? 죽으세요.
배고프면 죽어서 죽어야 돼.
<laughs>
어쩔 수 없이 죽어야 돼. 이거 템 넣, 템 이거 창 이거 상자 하나 더 만들고 템 한 개 해야 돼.
<laughs>
죽어야 돼. 판자 네 개만 더.
란.
호유님 언제 들어오셨대? 쉬다가.
저 아까
아, 그래요? 쥐도새도 모르게 들어오셨네.
어?
<laughs>
누가 내 거 다 가져갔는데?
저글링 하실 때 누구야? <laughs>
<laughs> 저 템이 하나도 없는데? <laughs> 그치? 누가 제 거 다, 다 먹어가지고 창도 없고
그 갈, 갈고리도 없으세요?
갈고리도 없고요.
우리 담수 어디 간대? 담, 아 여기 있네.
네, 있어요, 있어요.
플라스틱 컵도 누가 가져간 것 같기도 하고. 기분 탓인가?
농담, 농담.
방첩이랑 볼트랑 있어야 된대 이제 우리. 뭐 못 입는 사람 있어 혹시?
뭐 만들게요?
뭐, 뭐 누가 고기 다 먹었어?
필요해.
아니야, 지금 고기 지금 올려놓고 있어.
고기 누가 다 먹었어?
고기 올려놓고 있다고.
올려놓고 있다잖아.
뭔 소리야?
호유님 배고프시네.
이거 일단은 헤로시아, 헤로사.
지금 돌아다니는 게 지금.
너 그러면 너는 건설 건설해라.
네?
어.
에? 뭐요?
응?
나라고 건설해라.
저 지금 다 하고 있는데요. 뭐.
응?
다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.
너 다 해야지.
여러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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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요리하고 있어.
아, 그럼 요리는 폭스님이 하시는 걸로? 오케이.
오케이.
하나라님이 열심히 저거 해주실 거예요. 음.
어, 돌도끼, 돌도끼, 판자, 돌, 로프.
우리 지금 만들 우리 야 우리 못 구하네 지금.
조명 좀 바꿀게요.
판자 두는 사람.
판자. 판자 저 있는데. 저 판자 많아요. 판자 어디다 둘까요?
제 마음속에 넣어주세요.
네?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푸카 너 철컹철컹이야. 너 안 돼, 너 안 돼. 철컹철컹.
<laughs>
아나, 아나, 저, 저 사람 나이부터 일단 의심해봐야 돼.
상어 안 잡았어?
아, 잠깐만.
그, 저는 이만 가봐야 될 것
네. 아, 힘드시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같아요.
그러면 여기까지 하세요.
이따가는, 네네네.
네. 무리하게 하시지 마시고, 네.
제정신이
오늘 뭔가 방종하실 것 같아. 힘들어서.
네, 저 방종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힘들면 방종하셔야지.
저 이대로 있다가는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서.
네. 아, 힘들, 힘들면 방종하셔야지.
아,
어쩔 수 없지.
어, 뭐야.
네, 다음번에 꼭 멀미약을 먹고 오겠습니다.
아, 네. 다음에 합시다. 다음에.
잘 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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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진짜로.
아, 수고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 다음에 봬요.
스크랩은 아직까지 많이 필요하죠.
나라님, 할만해요.
네.
아, 할만하시구나.
아, 할만하구나. <laughs> 난 죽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아니요? <laughs>
아, 왜 할, 할만하실 수 있죠. 왜.
아, 아니요. 아,
푸카 힘들어?
나 힘들지.
왜?
그러게.
왜 힘들어?
<laughs> 그러게. <laughs>
지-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?
밥을 먹으면서 해야 하면 되지. 나라님?
아, 나. 나란히 어디 가심?
저 진짜 열심히 지금 파밍 중인데요?
나라,
아, <laughs> 아니 그 말이 너무 없으시길래.
나라님 진짜 묵언 수행한다.
<laughs>
아, 아, 아.
나라님 너무 묵언 수행한다. 원래 이렇게 말 없는 사람 아닌데 저 사람이.
<laughs> 네.
나라님 제 이름 불러보세요.
독, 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아, 불러보세요. 왜요?
독담님, 대,
아니, 아유 자꾸 또 땀이. <laughs> 아, 배고픈.
응? 실제로 배고프단 건가요?
대,
아니 게임에서 메이커
난 근데 슬슬 실제로 배고픔. 밥 좀 먹어야겠는데. 뭐 먹지? 저녁 뭐 먹지? 저녁 메뉴 추천받아요.
막창
족발이요, 족발. <laughs>
막창 막창
족발이요? 뭐 본인 드시고 싶은 거죠 지금?
족발, 족발. <laughs>
막창 막창
딱 들었으니까 본인 드시고 싶은 거 말하셨는데.
막창 막 응.
막창? 족발?
응?
비싼데.
아, 아, 그럼.
<laughs> 아니, 점심에 이미 좀 돈을 썼어가지고 오늘
육회.
이렇게
상쾌, 통쾌.
진짜 재밌다. 음, 진짜 재밌다.
상쾌 통쾌.
좀 재밌었어요?
감사합니다. 저 독담이.
뭐야 이거 오크통 연결해놓고.
뭐야?
<laughs> 참.
언제, 야 언제 잡혔냐? 나 저거 잡혀있는 줄 몰랐다.
아, 아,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독담이가 그거 이미 해,
<laughs>
글쎄.
해놨더라고.
<laughs> 아, 나 잡은지도 몰랐어.
도,
아, 좀.
우리 근데 그거
돛을 펼쳐라.
더, 더 누가 떼? 아, 더 떼버렸네.
아, 제가, 제가 뗐어요. 잠시만요.
다시 난 다시 끼워놔. 잠깐만, 그거 다시 설치해라.
오케이.
그거 잠깐 그거 수신기.
아, 수신기 이거 넓히고 어차피 지금 설치해봤자 그 저거예요. 그 뭐냐. 됐다! 좋아!
됐다.
됐다. 자, 여기까지. <laughs> 자, 여러분, 저희는 수신기를 달았어요.
어, 힘들었다.
오, 수신기 완공이 됐습니다. 여기까지.
자, 사,
잠깐만, 양말
와.
살아계신 분들 다 위로 올라와서.
위로 올라와요?
네, 위로 올라오세요.
잠시만요.
자, 오늘 RAFT 첫 합방 여기까지 하는 걸로. 저희가 오늘 진행한 거는 어, 기초 파밍하고 스토리 섬은 아직 못 갔고요. 어, 수신기 달고 안테나 다는 것까지 했습니다.
음,
다음번에 이제 어, 스토리 섬을 향해서 이제 수신기를 써서 갈 거고요. 오늘 RAFT 합방 여기까지.
아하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말고.
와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하죠.